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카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햇비입니다. 네, 이름은 햇비라 하고요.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햇비는 무엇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먼저 교감 때 어, 할머니 일로 엄마가 너무 음, 할머니 일로 엄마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요 라는 이 말이 엄마는 위로가 되었고 힘이 되었다고요. 혹시 햇비는 사람의 죽음도 느낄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요즘 엄마가 통 쉴 틈이 없다고요. 오월 십칠일 날 이사하고 또 병원에서 할머니도 집으로 돌아오셨고 어, 그런데 해피 동생 우리가 많이 불안해하고 있다고요. 이 모든 것들을 해피도 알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꼭 요크셔 테리어로 온다고 했는데 혹시 그 견종이 어렵다면은 어떤 견종으로 오고 싶은지도 어, 궁금하다 하셨어요. 음, 해피는 엄마랑 다시 살게 되면 무엇을 가장 먼저 하고 싶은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이사 후에 어, 여러 물건들, 해피의 물건들 그리고 유골함을 몇 층에 두었으면 좋겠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네, 안방, 거실, 어, 서재 또는 운동하는 거 어디에 두었으면 좋은지 궁금하다 하셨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햇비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걸어오는 모습이 점점 작아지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아기자기한 강아지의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어, 이제 만남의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앎의 순간이었어요. 아이들이 작아지거나 무언가 겹쳐지거나 네, 이런 모습들, 어, 강아지의 모습으로 처음부터 보이거나 이런 모습들은 만날 때가 가까웠을 때 제가 알아볼 수 있는 어, 신호 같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가까워졌구나라고 알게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미소 그리고 기쁨, 활력 있는 모습이 무척 인상적이었어요. 마치 기대하던 산책에 매우 만족스러웠다라는 그런 기쁨이 가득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은 아기의 모습이 아닌 지금 바라보고 있는 해피의 원래 모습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햇비는 요즘 무엇을 하면서 지내고 있을까? 라고 물었어요. 어, 웃으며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하긴요. 처음부터 그랬고 이곳의 마지막까지 나는 같은 상태로 기쁨을 마음껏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위로가 필요한 영혼과 함께 했고 기쁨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중 가장 기뻤던 것은 계속해서 엄마와 함께 했고 내가 아직 함께하고 있음을 엄마가 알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어, 먼저 교감 때 할머니 일로 엄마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요 라는 이 말이 엄마는 위로가 되었고 힘이 되었다 하셔. 혹시 햇비는 사람의 죽음도 어, 그것에 대해 느낄 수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느끼는 것은 똑같아요. 육체적 사망의 원인은 다를 수 있겠지만 사망 그 후의 바라봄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두려움이 생긴다면 먼저 떠난 영혼에게 날 위해 함께 해주길 기도하세요. 그러면 도움을 받아 혼란을 겪는 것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음, 네, 사망하고 난 이후에 모든 것들은 어, 똑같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바라봄이 다르지 않다라고 합니다. 어, 그럼에도 어, 두려움이 있잖아요. 사망하고 나면은 어떻게 되는지 뭐 크게 넓게 대충 생각하면 천국과 지옥서부터 뭐 여러 가지 불안한 것들을 많잖아요. 어, 그런 두려움이 생긴다면 어, 저보다 어, 견주님보다 먼저 떠난 네, 그런 영혼에게 날 위해 함께 해주길 음, 기도해야 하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떠남의 순간에 도움을 받아 혼란을 겪는 것에 도움을 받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햇비는 꼭 요크셔 테리어로 온다고 했는데 혹시 그 견종이 어렵다면은 어떤 견종으로 오고 싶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어렵다고 느끼고 있지 않습니다. 혹시 어렵다고 느끼고 있는 것은 엄마이지 않나요? 그러면은 엄마 마음에 보이는 모습을 전해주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견주님께서 그런 마음이 드나요? 음, 요크셔 테리어가 어, 만나기 어렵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은 어, 눈에 보이는, 네, 마음에 가는 그런 견종의 안내를 해줄 수 있습니다. 엄마가 요즘 쉴 틈이 없다 하셔. 음, 오월 십칠일 날 이사하고 또 병원에서 할머니도 집으로 돌아왔고 어, 또 도리, 우리가 햇비의 동생 우리가 많이 불안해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햇비는 알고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일어날 일이고 마주해야 할 순간이면 기꺼이 환영하세요. 싸우는 것이 아닌 엄마 자신이 받아들인다면 조금은 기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엄마가 해야 할 말은 이것이에요. 왜 내 안에는 신의 능력이 있는 것일까? 라고 이야기하세요. 라고 합니다. 네, 엄마가 이야기해야 할 말은 이것이랍니다. 왜 내 안에는 신의 능력이 있는 것일까? 라는 말이래요. 그 말이 견주님에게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그러면은 이런 여러 가지 어, 이사도 해야 되고 이런 복잡한 또 할머니에 대한 병에 대한 걱정, 또 해, 음, 동생 우리가 불안해하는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마음, 마음에 부디, 부딪히는 상황에 대해서 신의 힘, 네, 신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해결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내 안에는 신의 능력이 있는 것일까라고요. 어, 해피는 엄마랑 다시 살게 되면 무엇을 가장 먼저 하고 싶니? 라고 물었습니다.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을 물었는데요. 엄마 품에 안겨서 산책하는 것이요. 라면서 흐뭇해하고 있었어요. 네, 흐뭇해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품에 안겨 산책하는 것. 어, 이사 후에 음, 햇빛 물건들 그리고 유골함, 음, 이것을 몇 층에 두었으면 좋겠는지 궁금해하셔 안방이나 거실, 서재 아니면 운동하는 곳에 놓아주길 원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사실 지금은 그것에 관심이 없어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는요. 좀 전에 그 흐뭇한 마음이 엄마 품에 안겨서 산책하고 싶어요 라고 할 때 굉장히 흐뭇했거든요. 그런데 그 흐뭇한 마음이 사라지고 그냥 평범한 마음이에요. 아무 기쁨도 그렇다고 뭐 나쁜 것도 아닌 무관심의 느낌이에요. 느껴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 그래서 음, 어디에 두어도 견주님이 뭐 놓고 싶은 곳에 놓아도 되는데요. 그것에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음, 유골에 관심 있어 하는 아이를 본 적은 어, 한 번도 없어요. 오로지 견주님들만 유골함에 대해서 어, 어디다 둬야 되는지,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어디에 묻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 관심을 갖지 아이들은 거의 관심이 없어요. 음, 햇비도 그렇습니다. 어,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햇비를 다시 만나는 상상만 해도 엄마는 너무 가슴이 벅차고 꿈을 꾸고 있는 것 같다 하셔. 엄마가 햇비를 간절하게 다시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을 알아주길 바란다는 말 잘 전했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다는 말 전했어요. 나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찾아가고 함께 바라볼 수 있길 기대하고 있어요. 기쁨에 기쁨을 더해 엄마를 바라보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음, 네, 저는 이렇게 햇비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